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북한의 현송월 관상에 대해서 한번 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관상을 공부하다 보면 많은 사람, 다양한 분들이 얼굴을 살피게 됩니다. 그것은 나라하고 인종, 동양인이니 서양인이 이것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상을 보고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살쾡이 관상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어서 현송월을 준비했습니다. 현송월은 천구백칠십칠 년생이고 올해 마흔세 살입니다. 모란봉 악단장이죠. 현송월의 관상을 제가 살쾡이로 봤습니다. 사진 두 장하고 이게 살쾡이입니다. 왜 현송월을 살쾡이상으로 봤냐 그러면 첫째, 이 눈 때문에 그랬습니다. 눈을 한번 여러분 한번 살펴보십시오. 물형관상의 축은 눈입니다. 그리고 일반 관상의 축도 눈입니다. 눈이 어떤 동물을 닮았으면 그 동물을 닮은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먼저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다른 부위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이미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첫째, 눈에 신경을 많이 쓰십시오. 살쾡이란 동물은 어떤 동물인가 하면 살쾡이는 고양이보다 좀 큽니다. 하지만 자연에서 이 살쾡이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등치는 작지만 육식동물 중에서 상위에 속하는 그런 동물입니다. 이 물형관상이라는 것은 해당 동물을 닮게 되면 사회적인 지위와 부를 판단하는데 아주 유용한 그런 학문입니다. 그러면 살쾡이가 어떤 동물인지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살쾡이는 눈빛이 쏘는 듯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쏘는 듯 하죠? 그리고 날카롭습니다. 이마는 넓지만 하관이 약한 편입니다. 이마는 굉장히 넓죠? 하지만 하관이 좀 약한 편입니다. 그리고 조심성이 많고 꼼꼼합니다. 그리고 두뇌회전이 뛰어나고 치밀하다. 판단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행동이 조심스럽고 신중합니다. 그래서 이 살쾡이는 자기가 왔던 길로 되돌아갑니다. 아주 조심성이 많은 그런 동물입니다. 이 살쾡이상을 타고나게 되면 사회적으로 어디에 속해 사냐면 이 상류에 속해서 살 수 있습니다. 상류, 상류층도 이렇게 또 나눠지죠. 여기에 해당되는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 또 그 밑에 그 밑에 이렇게 상류층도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물형관상입니다.
그리고 현송월의 이 턱을 한번 보십시오. 턱이 둥글면서 단단하죠. 이런 분들은 의지력이 뛰어나고 실행력이 좋습니다. 한번 마음 먹으면 꼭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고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주장이 좀 강한 편입니다. 이것은 남자 여자 공이 똑같습니다. 현송월은 잘 타고, 타고난 물형관상입니다. 하지만 현송월은 사십 대에, 사십 대에 해당되는 게 이 코죠. 사십 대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현송월 개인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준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